6, 7가지를 기초 화장품을 계속 다 덧바르고 계속 발라주고 이제 그러시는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 연구에 따르면 세계적인 화장품 그룹 로레알 있죠? 거기서 이제 리포트한 설문조사가 있는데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아침에 몇 개야? <gasps> 낮에 12.9개, 밤에 6.47개의 화장품을, 진짜 많은데? 야, 낮에 12.9개, 밤에 6.47개면 낮밤 다 합하면 거진 20개를 바른다는 얘기 아니야?
그쵸?
저의 사생활에 대해서 한 가지 폭로를 해드리면 저의 바르는 화장품은 탐탁치 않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 사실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면 많은 종류의 화장품을 사실 큰 도움이 되지 않아요. 아무래도 저는 피부과 의사다 보니까 구독, 좋아요. 오늘 이야기 드릴 내용은 여러분들 글쎄 남자분들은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겠지만 보통 여자분들은 화장하기 전에 기초 화장을 굉장히 많은 종류를 막 바르시더라고요. 기초 화장품을 여러 개를 많이 바르는 게 진짜 이게 효과가 있나, 이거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둘, 셋. 이게 사실 이게 화장품 회사들은 지금부터 하는 얘기가 그렇게 막 탐탁치 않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면 이런 제품 많은 종류의 화장품을 많이 바르는 거는 사실 큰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좋은 성분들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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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준다고 하더라도 화장품에 들어있는 뭐 좋은 성분이라고 들어가 있는 제품들의 그런 특정한 성분 농도는 굉장히 낮아요. 이게 효과를 보려면 그래도 한 2, 3년, 1, 2년은 꾸준하게 발라야 효과가 있을 거고, 물론 여러분들이 진짜 꾸준하게 그 제품을 2, 3년 바른다 그러면은 효과가 분명 있을 수는 있어요. 낮에 13개, 밤에 6.5개면은 와, 이거 바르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고 하루하루가 화장하는데 들어가는 시간이 굉장히 비중이 점점 늘어나다 보면 다른 걸 할 시간이 많이 없어질 것 같은데, 나 되게 MBTI ESTJ적인 이게 가성비가 안 나와. <laughs> 아니 이거 뭐 이렇게 많이 발라? 제가 약간 효율을 중시하는 스타일이긴 하는데 요거는 좀 너무 과했고요. 다양한 화장품을 많이 많이 바른다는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그 성분에 대한 접촉 피부염을 갖게 할 그런 확률도 굉장히 올라가거든요. 두세 개만 발라도 사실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시간당 흡수될 수 있는 양은 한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꾸준하게 많이 많이 바르는 거에 개인의 만족을 위해서 발랐는데 피부가 뭐 특별한 트러블이 없다, 뭐 그럼 뭐 전혀 문제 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저는 피부과 의사다 보니까 다양한 임상 양상의 알러지 접촉 피부염 또는 자극 접촉 피부염을 많이 경험하기 때문에 이거를 굉장히 많은 종류를 꾸준하게 발랐을 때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이 생각이 나네요.
원장님 생각에는 이 화장품으로 인해서 접촉 피부염이 생길 수도 있다는 말씀.
그럼요.
충분히. 알러지 접촉 피부염이 보통 화장품에 있는 특정 성분 또는 향신료, 향료, 색소 이것 때문에 생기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거를 많이 바르면 글쎄 그만큼 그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는 확률이 더 올라가서 저는 좋지 않을 것 같아요. 항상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게 과유불급이에요. 너무 과하면 안 하는 것보다 못해요. 두세 개만 발라도 사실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로션이나 크림 발라주고, 그리고 잔주름이 걱정된다? 그러면은 레티노이드 들어가 있는 아이크림 같은 거 좀 바르고, 그러고 화장하시면 돼요. 이러면 너무 성의 없다 그러나? 근데 이거만한 게 없는데. 그래서 여기서 제가 깜짝 알려드릴 거는, 제가 쓰는 제품은, 바르는 화장품은 한 개.
한 개요?
사실 한 개도 안 발라. 제가 바르는 거는 사실 그 보습 크림 또는 보습 로션? 경우에 따라서 선크림. 그래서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면 뭘 하든지 간에 피부에 트러블이 안 생긴다 그러면 그냥 하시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되세요. 근데 그렇지만 알러지도 있을 수가 있고 각각의 피부 타입에 따라서 예민한 피부일 수도 있고 예민하지 않은 피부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발라서 문제가 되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하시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되세요. 그런데 그렇지만 발랐는데 뭔가가 트러블이 생기고 알러지가 생기는 것 같다, 이런 경우에는 최소한으로 해서 발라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바르는 제품이 거진 20개가 넘는 설문 결과지를 보고 저는 조금 놀랬거든요. 그 정도까지 종류를 다양하게 해서 바를 필요는 전혀 없어요. 네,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피부가 정상이라면 하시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런데 조금이라도 뭔가 문제가 있거나 속당김이 있거나 트러블이 있거나 여드름이 난다 그런 경우에는 기초 화장에 바르는 그 제품을 최소화하고 대신에 바르는 어떤 특정 제품을 많이 발라보세요. 그러면은 트러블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요. 피부에 트러블이 생긴다 그러면 근처 피부과 전문의 병원 가셔서 간단한 피부 상담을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의 피부의 문제점을 체크를 하고 그거에 맞는 치료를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화장품을 바르는 개수를 늘리려고 하지 마세요. 추가를 하는 것보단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 궁금하거나 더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댓글 달아드리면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화장품 접촉 피부염을 심하게 오신 분도 있을까요?
있죠. 진짜 많아요. 또는 화장품을 잘못 써가지고 생기는 릴 흑피증 이런 거 생길 수도 있고 검게 확 바뀔 수도 있어요. 가려운 것뿐만 아니라 색소 침착도 엄청 심하게 생겨서 그것 때문에 한 6개월에서 1년 넘게 치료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화장을 하고 지우지 않고 자게 됐을 때 이렇게 피부가 올라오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그것도 화장품으로 인한 접촉 피부염이라고 말하죠.
그렇죠. 자극 접촉 피부염이죠. 화장을 지우지 않고 자고 일어났을 때 생길 수 있는 뾰루지나 자극 증상, 가려움 증상, 이것도 넓게 보면은 자극 접촉 피부염이에요.
아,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뭐 약 먹어야지.
아, 진짜 약 먹을 정도.
아니 근데 뭐 약 안 먹어도 <laughs> 약 먹으면 제일 효과가 빠르고, 약 안 먹어도 그냥 당장 일어나서 클렌징하고 다른 보습제 발라주고 좀 진정해주면 뭐 그렇게 심하지 않은 거는 뭐 하루 이틀 사이에 금방 들어가요.
<laughs>